이 사람 돈만 벌게 해주면 그것도 지체입니다. 우리한테는 목이 있어요. 돈 줄 때만 해주고 돈 안 주면 안 해주고 그건 의미가 없어요. 내가 그걸 어른들한테 배웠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김제 봉남 청룡사 보현합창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어, 선생님께서는 무당의 길을 걸어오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을까요?
어, 원래 만 십 년 차.
어,
십 년 차면 뭐 짧다 크면 짧고 길다 크면 길죠. 몇십 년씩 가신 분들도 봤어요, 제가. 어, 저는 십 년이 근데 엄청 오래 느꼈어요.
그래서 선생님께서 정말 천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렇게 무당의 길을 걸어오고 계신데, 어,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어, 무당으로서 좋았던 점, 그리고 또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?
네. 네. 좋은 점은 저를 지금 살려주고 가니까 감사하고요. 음, 아쉬운 점은 어, 지금 이 무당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없으무예요. 무당이 있어서는 안 돼. 예, 근데 어, 이 말을 어른들 말을 전해줄 사람이 필요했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이 생겼거든요.
네.
원래 불법과 신법이 어, 스님들이 내 때려올 줄 모르는데 어른들이 그랬어요. 불법과 신법이 한 가지다. 한 개인데 너가 팔을 나눴다고 했어요. 신을 모시는 삼천년 육천법단 전하나 들어가는 중단의 신이라 그랬어요. 신이라 그랬어요. 그분이 요 하계당처를 관장을 하시는 분이었어요. 저는. 그렇게 제가 아이고 물어보니까 불교에서 앉아갖고 막 몇십 년 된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듣도 보다 못한 말을 한다 해. 참 답답했지. 근데 내가 가면서 내 스스로 다 찾았어요. 내가 말을 안 하고 물어보지 않는데 궁금증을 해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듣도 보면서 기도를 들어가면은 뭐 어디로 지리산은 경산에 그 사람이 내 앞에 두고 뭐를 뭘 근데 자기 그런 말 한 줄도 몰라요. 그러면서 나는 찾아갔어요. 그리고 어른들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제가 이제 부처님도 어른이라 그러고 명호를 다 할 수가 없으니까 통탈로 어른들이라 그래요. 뭐 신령님 신령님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신령님도 어른이에요. 그거는 크시다는 뜻이에요. 어른이, 어른이라는 거는 무궁무진 내 가슴 속에 어마어마한 꼭 신령님 이렇게 알아듣는 거 아닙니다. 부처님도 할배거든. 어쩌면 할배, <laughs> 내가 할배예, 할매예 합니다. 근데 부처님 할배, 우리 손자들조차도 부처님 할머니 여기가 여기는 부처님인데 할아버지야, 여기는 할머니야. 부처님은 부처님도 할머니가 있어 이러면 부처님 할머니도 있지. 내가 그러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가면서 어른들이 한 말이 신의 제자를 많이 내지 않는다. 제자를 내지 않는다 이랬어요. 그러면서 어 제가 삼 개월 만에 막 신내림 해달라고 막 여기저기 오는데 어른들이 네가 죽고 싶거든 신을 돈을 받고 해주라.
니한테 정해준, 정해진 제자는 있다. 있는데 그는 안 내릴수록 좋다. 네 몸이 아프고 네가 고통스러울 거다 이랬어요. 그건 사실 제가 경험을 했어요. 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제자를 낼 때 돈에 어, 정해진 돈은 없어요. 어른들이 보는 관점은 어떤 분은 뒤에 삼불제성님을 딱 업고 오신 분이 있어요. 그런 분은 진짜 제자가 돼야 됩니다. 저처럼. 제자가 돼야 됩니다. 근데 대감 할배가 왔어. 도사 할배가 왔어. 그건 자기 조상 웃대예요. 그런 분은 비로소 사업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죽은 영가, 자살한 영가, 사고로 죽은 영가들이 와요. 막 등짝이 작두에서 막 움직이고 발바닥에 막 그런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 닦아서 상품 창생을 시켜줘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어른들이 그런 걸 문학으로 해서 하지를 않았어요.
제자분들 좀 많이 내시지 않는 이유가 있나요?
몸이 너무 아파요.
음.
그 제자를 내는 순간 신도가 와도 제가 봤죠. 저나마 와도 저 다 타요. 아파요. 근데 그 제자를 내죠. 이 제자가 되면요. 일반인보다 귀신이 더 많아요. 영가가. 사돈, 사돈, 겹사돈까지 다 와가 있어요. 그 집에. 순서대로 닦아갖고 와요. 그랬을 때 그 집에 일어나는 자손들까지 부모 형제간들까지 있는 것까지 싹 다 제가 지키를 닦아요. 너무 아파요. 어디 가는지 누구를 어떤 사람한테 너무 아파. 사람 만날 때마다요. 점사 손님이 와도 제가 타요. 그럼 고통이죠. 밤에 자다가도 잠도 못 잘 때도 있어요. 잠이 안 와요. 아프진 않아도. 그 사람 하는 거를 다 느끼는데 어떻게 제자를 해요? 제가 냈어요. 내 몸 모르고 하도 해달라고 해줘봤는데 딱 세 번 하고 두 번 다시 안 합니다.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금액도 어른들은 정해줘요. 내보고 도둑놈이가 몇 천만 원 받고로. 그러면 니는 돈 보고 간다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어른들이 받아는 돈, 전환해줄 돈, 그날 일할 때 들어가는 돈, 그렇게 하면 딱 해요. 일주일. 그러고 어른들 촉각. 내 몇 날 며칠 고생한 거. 그때는 내 하루 일당 십만 원 정해줬어요. 그 비례만 딱 받아요. 진짜 그래만 갔어요. 근데 제일 궁금한 거는 저는 제자를 많이 내는 사람 보면 바빠서 저거 어떻게 살까? 이 사람 너무 일 할 일도 없겠어. 제자 일만 하면 끝나겠어. 그 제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기도시켜주고 다 풀어줘야 돼요. 저는 해봤는데요. 저 제자가 뭐 몇 개 어디 데리고 와서 풀어주라. 해줘야지. 내가 신엄마인데. 물론 어, 말 그대로 수고비 조금 몇, 몇십만 원 줄 때도 있어요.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러고 손님을 넣어주지 않아요. 그 제자가 일어설 때까지. 문 닫아놔요. 그 가서 그 집에, 그 집에 영가 닦아라. 그 집에 가면 해줘. 그, 그게 내, 네가 엄마니까 네 새끼를 바로 키워줘야지. 저는 그렇게 받았어요.
저는. 근데 요즘 꽃장 당에 가면 막 애들 뛰고 막 꽃을 막 타고, 아 저기 맞나. 내 궁금해서 어른들한테 물어봤어요. 그래서 어른들이 그 소리 딱 하대 나한테. 딱 그 소리. 너가 이 신의 물건입니다. 신의 물건. 죽 할배가 따로 왔어. 예를 들어서 대감옷을 입고 와서, 아이고 대감 할배 신이 왔네. 방을 줘. 아 애기가 따로 왔네. 방을 줘. 이 신의 물건입니다. 저만 맞출 수 있어요. 우리 어른들은 그런 걸 저한테, 저는 인간이 아니고 어른들이 시장 볼 때 처음부터 막, 아니 한 달도 안 됐는데 일을 주는 거야. 근데 뜻을 모르는 거야. 내가 오방기를 들고 뜻을 모를게. 우리 아저씨가 옆 들고 상을 쭉 보여줘. 이쪽에는 뭐가 있고 뭐가 나가 죽겠네. 무슨 군웅벌전 부지다 그런 게. 내가 그때 당시에 제일 처음에 내가 군웅에 매있었나 봐요. 제자한테 맞춰서 그, 그 일을 주더라고요. 군웅벌전 부지다 그러는데. 그걸 한대 쫄고 상을 내가, 내가 그럼 누굴 청불 했는데 누굴 하게. 말 그대로 쓸 사람은 없지. 아는 사람은 없지. 상을 펴라고 우리 아저씨 적었어. 그림을 나는 그리고 음식 하나 치는 거야. 시장 갈 때 옆에 내가 혼자 말을 하면 사람들이 쳐다봤어. 예, 어른들이 저거 사, 저거 사가라, 저거 사라, 저거 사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이 신의 문을 열면은요, <clears throat> 귀신이 너무 잘 보이는 거야. 제가 그걸 닫아달라고 했는데 이 길 가기 전에 저는 어릴 때부터 봤어요. 근데 그때는 신을 본 것 같아요. 제일 먼저 제가 본 게 가택에 가면은 어릴 때부터 본 게 어떤 친, 친, 친구 집에 놀러 가면 맨날 할아버지 보이고 할머니 보여. 근데 혼자 그냥 내 씹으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이 미쳤다고 이랬는데 애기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그걸 화장실 가면 보이고. 그 지금 생각하면은 뭐 사자님이 뭐 사자님이 거기다 한데 사자도 천신입니다. 열시왕의 대항전에 명받고 죽으러 죽기 생긴 사람들 모시러 오는 사람 천신이거든. 우리 그 신의 그거 봤죠? 영화. 그거 그런 분들이에요. 자기 업장을 딱 갈랐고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젊은 청춘, 젊은 청춘 자살한 사람, 사로 죽은 사람, 상품 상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시간 동안 어른들 명받고 와가 있는 분들이에요. 사자의 사자가 아니고 사자의 메인 그 집의 영가지. 응? 아, 그렇게 남들하고 다른 걸 가르치니 니 미칠 거 아니야. 나는 남들하고 다른 거를 가르치니 내보고 미친다 소리를 다 했으니까 환장할까요 나는. 응? 몇십 년 된 거야. 처음 보통 뜻도 못했다 하고 어른들은 그래 해라 하고 나중에 말 안 듣게 네가 죽을래 살라 하겠네. 나는 더 살고 싶고. 하, 이건 이 제자들이 요즘 애기들도 많이 나잖아요. 어른들이 그랬어요. 제자의 기운에 신의 기운이 그랬으면 나도 일찍 갈 거죠. 신의 기운에 정해지가 찍어 내린, 내렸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을 준다. 부모의 때 옳고 그름, 그름을 배워야 되고 깨우쳐야 되고 인간 사이에 공부도 해야지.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를 앞세워서 어, 하겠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우리 어른 몸에 동자가 옵니다. 명도가 옵니다. 지금 남순 동자. 제가 유튜브 보면서 다 남순 동자 움직이는 내가 법사도 봤어요. 봤어요. 근데 본인이 이제 그거를 모르더만. 근데 말 그대로 이 부분들이 어른이라고 해서 애들이 안 오는 게 아니고 애들이라고 해서 어른은 안 오는 거 아니에요. 불교사가 뭐 사람들이 명도가 먼저 앞서 저저저거 하는 건데 나는 처음부터 사대 할머니가 앞장섰단 말이에요. 하는 건 걸 하고 일할 때는 뭐 삼부재석이 움직일 때 있고 어떤 집에는 산신불절이니까 산신 할아버지 턱 나올 때고 어떤 데는 천황에서 순학 뭐 뭐 뭐 부린 거 있는 막 선왕 선왕에서 내가 뚜까 패고 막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오시는 분마다 달라갖고 지금은 이제 천도제를 잡아도 약사열애가 움직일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영가는 아파서 바로 지금 천도가 안 되시는 분이에요. 어떤 데는 시장님만 오실 때가 있고 어떤 데는 가늠해서 오실 때가 있고 그거 다 다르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내가 말을 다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분명히 어른들이 그랬어요. 애기들은 크는 시간을 준다. 그렇게 말을 했어요.
그러면 선생님께서 이제 십 년 동안, 십 년의 세월이 지났잖아요.
네.
처음과 지금을 비교했을 때 좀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?
아쉽죠. 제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가야 될 사람은 안 갈라 그래요. 아, 저분 가서 나처럼 진짜 사람이 죽고 살고 좀 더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죽게 생겼잖아. 그러면 그 사람을 살려줘야 될 목이 있고, 그리고 우리가 인간도 살려줘야 되면 고통에 허덕이는 영가도 보내줘야 되거든요. 그 목을 갖고 우리가 가야 되는 거거든요. 사람이 돈만, 이 사람 돈만 벌게 해주면 그것도 지체입니다. 우리한테는 목이 있어요. 나는 그래서 나한테 영가가 너무 많이 오는지 모르지만은요. 이 한 집을 두고 이 사람 자주각수로 좋단 말이야. 근데 하는 일마다 비틀어져. 영가가 꽉 차이가 있어요. 특히나 삼 대 교회 다닌다고 오신 분들. 진짜 제사도 안 지내주는 거 아파 뒤지가 오는 사람들. 응? 그런 사람들 보면요. 그런 사람들 한 번만 이래가 풀 수 있겠어요? 몇 년 걸려요, 몇 년. 돈만 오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일하면 되지. 근데 일 년에 한 번 일하기 힘들어요. 돈 일 년에 천만 원 모으기 쉬워? 안 쉽잖아. 응? 직장 다니는 사람들 일 년에 오백 몰락 하면은 쎄가면 안 빠져야 돼. 그런 돈을, 피 같은 돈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일 시켜요? 일 년에 한 번 하기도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세월이 필요해요. 그리고 본인들이 신심이 있어서 작은 돈으로서 빌면서 같이 닦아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만 돈 줄 때만 해주고 돈 안 주면 안 해주고 그건 의미가 없어요. 나는 내가 그걸 어른들한테 배웠어요. 근데 이제 신도를 해놨고 아예 막 일 년 동안 안 오고 뭐 옷 안 하고 행사도 아예 참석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런 사람들은 순간 딱 없애요. 출근하다가 우리 집은 폐예요. 그러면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두 달 만에 전화 와요. 그러고 온다고.
그러면 그 선생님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을 정말 바- 많이 봐오셨는데 주로 어떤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요?
네. 우리 집에는 처음에는 지금 그런 분들이 참 일을 계속 지금 따닥따닥 가요. 음, 연결 연결돼 가지고 오는데 어, 정말 친한 사람은 별로 일을 하지 않아요. 점사를 봤어. 다른 데하고 틀린 말을 하네요. 안 맞다. 근데 몇 년 있다가 와요. <laughs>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. 근데 일도 많이 했다 캐.